오백 미터 사이 왔다 갔다 해요.
굉장히 잘 맞죠?
네.
멘트 하나 하셨다.
사이즈는 오셔서 보고 선택하셔야 돼요. 네, 뭐 전용 따로 나오는 건 아니라서 원하시는 크기나 마음에 드시는 모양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저희 걸로 하시면 최소 백만 원부터 최고 삼십만 원까지 있어요. 네네.
가격은 이제 블랙으로 이십구만 원이고요. 실버는 이십칠만 원입니다. 지금 설치된 가로바는 블랙으로 사십구만 원이고요. 지금 칠월부터 가격이 몇만 원씩 인상될 예정이라 이제 가격은 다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드 타시는 분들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근데 전기 산악용 자전거는 조금 무겁습니다. 그런 경우 뒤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전기 자전거나 이제 좀 무게가 나가는 자전거는 지붕까지 올리기가 힘드니까.
네, 예. 아, 들어서 올기는 힘드니까.
네, 들어서 올리기 힘드니까 견인장치 쪽으로 많이 가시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천안툴레 총판에서 오늘 실장님 그리고 대표님의 도움으로 장착하고 살펴보는 모습 한번 제공해드렸네요.
네.
그죠? 예.
네. <laughs>
자, 계속해서 다양한 정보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